제가 왔어요. 야, 다운. 야, 너 와봐. 야, 와봐. 농구, 이거, 모나리자, 모나리자, 애 들어왔다, 애 들어왔다. 모나리자 다운. 야, 너, 야, 너. 야, 너 다운. 예방 조심. 필이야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삐롱둘, 삐롱둘.
이봐.
삐롱 둘이야, 삐롱 둘.
피션 하나 더 개고 다운. 하나 더 다운.
나이스.
해가 안 보여.
뭐야, 라스트 아까 삐롱 먹었었는데.
비킬 다운.
미션 성공. 블루팀
와, 따피 잘 막았다. 나이가
정면 정면. 아니 사우드 사우드 피 사십. 니가 찾아봐.
신발장이 다운. 반지하인데? 반지하 다운 다운. 아, 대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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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안 나왔어. A 조심해.
개고막 다운.
미션 성공.
어, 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전진폭을 안 맞아?
뭐 이게 안 맞아?
뭐 하고 다 빠지나?
올라풀인데? <laughs> 띠껍지?
아,
<laughs> 다운 다운. 어, 따 따 따 따 따.
필 있어 필. 얘가 필.
미션 성공.
맛있다잉?
가자.
됐다. 나왔어. 설, 설대 와봐.
아,
설대야, 설대야, 설대야. 대박이다, 이거.
나이스. 뒤치 아니야 그럼? 어야 성당 다운.
나이스. 깜짝 놀래노.
<laughs> 공 너무 빠르다.
폭 하나 더.
어 삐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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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있다.
아, 피쇼다. 다운, 다운. 삐설대 하나 더 있는데?
언더 언더 뒤치 B방 다운.
삐부대.
뒤치 조심. 울베 하나 있다.
언더. 어, 체크 간다.
체크한다고?
어, 지창이.
여기다, 이 새끼야. 내가 다시 삼 초까지 생각했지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다시 끝까지 찍기.
B숏 천막공장.
아, 갈문, 갈문. 갈문에 매점 났다.
이 왼쪽.
매점 다운.
숏 삐숏 삐숏
갈문 앞. 센내리막, 센, 아, 센, 센나게, 센나게.
드림프큐.
센나게. 포포포포.
야, 갈문들, 갈문, 갈문들.
삐숏
그래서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새끼야.
삐숏이야 삐숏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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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킴이
삐쇼, 삐쇼.
삐숏.
삐숏 삐숏
삐쇼, 삐쇼.
정신을 못 차리노.
<laughs>
삐숏 삐숏.
삐숏 간대? 삐방 갔나보다. 삐방 갔나보다.
필요 가는데?
야 레이더 뭐 찍혔는데?
삐방 갔다. 아, 네, 늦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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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게. 잡지마, 잡지마. 늦게, 늦게, 늦게. 늦게, 늦게, 늦게.
이걸 내가 먹어?
에방, 에방, 에방. 내 거야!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에프아이디 쓰나?
에프알디 다운. 반피 다운.
총알이 사십 발 남았거든? 삐 사운드.
포대기. 포대디. 포대디 반피. 포대디 다운.
아, 낚시 씨발 피오십.
똑같지?
에이, 너 씨. 열무김치 새끼 씨. 딸랑 방.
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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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센 내리막 간다, 센 내리막 간다, 세니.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 있어.
야, 내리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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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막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에?
뭐야, 근데 왜 이기고 있냐?
삐스 나와라.
아, 뭐야? 이거 센 내리면 온 거 같은데?
센 내리막. 왔다, 다운. 얘 비싼데?
어, 삐쇼, 삐쇼, 삐쇼. 오, 나이스.
나이스.
레드팀
샷.
일 밀리미터 안 맞았다. 피쇼 아닌 것 같은데? 피쇼 다운.
다운이다. 피반 다운.
피쇼 하나 더. 피쇼 같다.
아, 모네드야.
아, 뭐야, 일 밀리미터. 아, 씨. 일단 다시 브리핑 해봐야겠다. 얘 센쇼 같다, 센쇼 같다. 무조건 센쇼이야. 어, 센쇼 그거 가만히 있다, 거기. 브란디.
삐롱 사운드, 삐롱 사운드. 뿡이암. 아, 미안, 미안.
미션 블루팀 승리.
<laughs> 야, 근데 미친놈 아니야, 저거?
야, 멘탈. 야, 멘탈 어떡할 거야, 이거. 아, 이백.
바로 뿅 맞았다.
아, 씨, 들어오자마자 짧은
<laughs> 아.